공은 계란 노른자, 저 계란 흰자, 계란 흰자를 뜬다는 느낌으로 얘를 그 계란 흰자를 싹 떠, 뜬다. 보통 에이밍이 이쪽이잖아요. 헤드를 어느 방향? 약간 한시 방향. 한시 방향으로 열두 시 방향이 타겟인데 헤드는 한 시 방향, 스윙 궤도는 열한 시 방향. 그럼 공이 열두 시 방향으로 가겠죠. 약간 뒷땅을 쳐서 모래랑 공이랑 같이 보내야 돼요. 공의 위치가 왼발에, 왼발에 있는 거죠. 헤드를 열어서 자, 한 시 방향으로 열고, 자, 스윙은 열한 시 방향으로. 하나, 둘, 이렇게. 공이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선을 그어 놓고 내가 여기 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그래서 하나, 둘. 선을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발은 안 떼고요.
그렇죠. 발은 떼도 되고요. 안 떼도 되고요. 하나, 둘. 중요한 거는 이 헤드가 이래버리면 공이 안 떠요.
아,
헤드를 핸드 퍼스트 하면서 치키닝 하면서 이렇게 치면 거예요. 그래서 공이 뜨면서 많이 안 가요. 모래를 퍼내는, 모래를 많이 퍼내야 돼요. 그래서 모래를 많이 퍼내야 된다. 보통 벙커샷 잘하려면은 모래를 한 일 톤 정도를 퍼내야 된다. 하나, 둘, 셋. 그렇죠. 저기 보지 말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밑으로. 하나, 둘, 셋. 공 뒤를. 하나, 둘. 그렇죠. 이렇게. 밑으로 얇게 지나가줘야 된다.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어우, 나이스.
거의 이렇게 해야 돼요?
예. 하나, 둘, 셋. 그렇죠. 오, 오, 진짜 좋았어요. 들어갈 뻔했어.
오케이.
하나, 둘, 셋. 나이스.
오, 이렇게.
열어놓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 나이스.
하나, 둘, 셋. 옆구리.
음, 옆구리.
음.
하나, 둘, 셋. 옆구리. 옆구리 해야지 많이
아, 옆구리.
안 굴러요.
아,
아, 뒤로 많이 빼야
옆구리. 하나, 둘, 셋.
옆구리.
그럼.